이모 언제 돌아가신 거죠?
17.
17일 날 돌아가시고 그리고 절에 모셔서 여기에 언제까지 있어요?
어.
7 days.
아, 7일 동안 7일 동안 여기에서 그 장례를
This one 7 days. Burn.
You funeral.
Funeral. Burn. Burning. <laughs>
아, 화장할 때까지 7일 동안 여기 사원에 모시고 있는 거네요.
Fire.
Every day. 예.
Yes.
Lunch and dinner and then
린러자.
And then 수님
give like monk.
손님 맞고 예, 기도하.
만종 in Bangkok. Many people. So 3 days.
방콕에서 니차 할머니는 3일장인데 지금 여기에서는 7일장을 하시나 봐요. 그리고 태국도 요즘에는 다 화장을 한다고 하네요. 태국도 장례 때 조의금 같이 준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저희하고 같아요. 조의금 준비해야 되고요.
네.
그러면 여기 봉투에다가 이 봉투에다 넣을 거죠?
아, 네. Inside.
여기 저기에 있어요?
네, 네.
네, 같이 가서 그럼 봉투하고 조의하고요.
네. And this the how 이모.
여기 네 이모 5일의 이모가 네, 이분이시네요. 갑자기 예, 심장마비로 돌아가셔서 지금 여기에 모시고 있어요. 우리는 5일 이모 이분의 장례식장에 와 있습니다. 5일의 동료인 린 교수님도 문상 와서 이곳에서 지금 인사했어요.
ยังไม่ค่อยมีนั่งกันก็มันมา ยกไปเลย อยากดันเกม อยากเปิดมือมา เจ๊บ้านเจ๊ของ
저희 어저께 왔었던 5일에 이모님 장례식장에 지금 점심에 왔어요.
네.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네, 비가 많이.
우리 여기에서 오늘 네, 점심 먹을 거예요.
<laughs> 점심.
5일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음식 뭐 했는지 아까 니차에게 영상도 보내줬거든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장례식장 음식 접대하는데 직접 이 안에서 다 하고 계셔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거 이제 오이 같이 하고 여기 소스고요.
네.
국 끓일 준비하고 계시고 이제 끝났어요. 네.
네,
타이 스타일.
ไทยสไตล์
네. 또 쌀국수, rice noodle 또 준비하고 있어. 끓이고 있고.
Dry.
네. 일주일 동안 장례식 손님 접대해요. 푸켓 친구 5일에 이모님 장례식장이에요.
And coconut milk.
에피타이저.
ตรงนี้ก็ได้นะ
장례식 음식이 이렇게 아주 매일 메뉴가 바뀌고 음식 맛도 너무 좋아요. 여기 어제 저녁에도 먹었는데 굉장히 맛이 부드러워요. 제가 지금까지 먹은 푸켓 스타일하고 좀 달라요. 돼지고기를 오랫동안 삶아서 끓여서 조리한 건데 아주 부드럽고 고소해요. 맛있어요. 굉장히 맛있어요. 이럴 때 이거 먹어야 돼. 음식이 조금 짜요. 짤 때 이걸로 간 하나도 안 돼 있는 그냥 채소를 먹으면 입안에서 간이 쫙 정리가 돼요. 아주 부드럽고 짜지 않고 이게 그런 용도예요. 이거 모르면 정말 태국 음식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짜고 시고 달고 딱 좋아요. 음식 간 맞추는 애호박 아니고 가지예요. 이거 가지. 가지 볶음.
같이
볶았어요. 한국에는 초록색 가지 없어요. 가지 하면 그냥 진한 그 purple, deep purple color.
네.
모양으로 봐서 호박인 줄 알았는데 딱 먹으니까 바로 가지 맛인데 부드럽고 좋아요. 그리고 짜지 않아요. 이걸 곁들여 먹는 green bean, long bean인데 오늘은 특별히 또 튀김옷을 입혀가지고 튀겼어요.
อันนี้ก ็
이렇게 해서 같이 곁들이나 봐요.
This one also
똑같아요. 가지. 가지 튀김도 곁들임으로 먹어요. 간하지 않고.
and eat with this.
예. 지금 이거 같이 먹으려고.
네,
지금 이 seasoning하고 얘가 굉장히 진한 맛이거든요. 그래서 deep taste. 먹는 방법을 알고 이해하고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어요.
ยังไม่ตักให้ใช่ ไหม
맵고 짜면 이거 먹으면 돼요. 이렇게. 좋아.
ขมิ้นขาว ยากแล้วไม่รู้แปลได้ข้าง ข้างห้อง
강황. 좋아. 오케이. 가지볶음 정말 맛있어요. <laughs>
อ๋อได้ได้ค่ะเดี๋ยวเจอ
예.
เดี๋ยวมาช่วยพูดภาษาเกาหลี
이 꽃으로 만든 주스.
네.
네. 네, 흠, big bean. 손으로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그 다음에 같이 먹어요.
เอ๊ะ
네.
ใส่กระปูนไหมใส่ช้อน เผ็ดมือ กับทราย เอ๊ ะ
네. 삼겹살. 그리고 삼겹살, dry fish, 생강, 생강.
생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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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ไม่มี กับใส่
여기 없어요. 생강.
ไม่เป็นไรเดี๋ยวเขาใส่เอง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요.
เขาไม่ค่อยกินกะ ทิเขาแบบอร่อยนะเราไปต้มกินกันเองเหรอ
<laughs>
อร่อย ไม่ได้กินนานแล้ว มันทำไมหมอพูดแบบแม่ออยเลย แม่ไม่เคยกิน ปลาเค็มมันหาซื้อยากนะเราก็กลัวปลาเค็มก็ปลาเค็มจะไม่สะอาดฉีดยาอะไรนะ
เห็นควีนบอกเดี๋ยวบ่าย 3ควีนมาใส่มือ ใช่ ไอถุงแกงทอดนะคะ อร่อยใช่ทอดเครื่อง
이런 양념을 같이 해서 먹으면 훨씬 맛있다고요. 맛은 여기에 다 있습니다. 네. 2차 친구 오일 교수님이에요. 작년에 전주에 와서 알게 되고 오일의 아버님 그리고 엄마인데요. 믿어지지 않을 만큼 젊으셔요. 아빠 80, 엄마 76, 76세. 와.
와.
제가 굉장히 나이 자랑하거든요. 젊다고. <laughs> 그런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기 너무 젊고 예쁘신 건강하신 푸켓의 부모님이시고요. 제가 푸켓의 장례 문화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게 그런 좋은 기회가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7일 동안의 장례를 치르는 거는 이제 지금 방콕에서는 사라져가고 있는 문화이고요. 아직 푸켓에서는 예전에 그런 문화를 지키고 있는 그런 거를 이곳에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일의 집안이 상당히 푸켓에서 명망 있는 집안이에요. 네. 오일의 아버지, 예, 부모님들 그 윗대는 다 중국에서 오신 분들이라서 중국계 태국, 푸켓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이 음식들 대부분이 중국계, 예, 중국 음식이에요.
네, 중국, 중국, 중국 난
중국 남부 음식 맛이고요. 거의 모든 생활 문화가 중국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중국계 푸켓 태국 사람이에요. 굉장히 조화롭게 짜고 매운 음식과 부드럽고 국물 있는 음식, 진한 음식에 곁들여서 간을 조절할 수 있는 신선한 채소, 이런 것들이 고루고루 같이 상 위에 올라오는 가장 건강하고 완벽한 이제 후식이에요. 디저트.
น้องจิ๊บยัง enjoy อิ่ม แล้วอิ่มแล้ว จัดจานดีๆเดี๋ยว
땅콩 나왔고요. 네, 그리고 아주 단 떡
มีชิ้น หนึ่งมีชิ้น เต้าหู้
ได้ค่ะหนู จัดการเอง
나왔고요. 떡이에요. 이게 푸켓식 떡인데 달아요.
โอ้ เอาเลยเอาเลย
กลับไปกาแฟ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뭐예요? 엄마가 막 포장해줬어요. 제 애기 지금 아파서 집에 있잖아요. 그래서 잭 갖다 먹게 하라고 이렇게 엄마 마음으로 네, 네, 아주 친절한 엄마.
ค่ะ แน่ Jack is lucky. Grandma very kind.
미차하고 오일은 굉장히 친한 친구예요.
네.
잭도 친한 친구거든요.
네, 친구.
다. 지금 태국은 여름 끝나고 몬순 시작되면서 비 많이 오고
하루하루만 like this. <laughs>
이렇게 비가 많이 엄청나게 지금 쏟아지고 있어요. 와, 한꺼번에 확 쏟아지다가 이게 잦아들어요. 지금 니차가 타가지고 와서 여기에 차 주차하면 저는 이제 타고 가겠습니다. 바이바이.